안녕하세요, 너하트입니다. 영상 보시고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하스스톤이고요. 현재 나만의 정령 토템 주술사 플레이 중입니다. 이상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코카드 빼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코카드 애매해 너무. 일단 이거 나가기는 하는데 <laughs> 또 천리안 줬어 이씨. 뭐 어디다 써보라. 천리안은 또 주냐. 아, 얘 또 이거 혹시 그건가? 퀘스트 도적이 요즘 느리게 느리게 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치유토템. 퀘스트 도적이 옛날이랑 다르게 지금 요즘 좀 느리게 가는 경우가, 그러니까 코어 카드를 다 핸드에 쥐고 있는 상태에서 퀘스트를 내고 한순간에 클리어를 하면서 이제 다음 턴에 갑자기 그 수정행인가 그걸 써가지고 5로 변신시켜버리는 그런 카드를 요즘 써요. 요즘 덱이 그런 덱들이 좀 있어요. 하도 퀘스트를 퀘스트만 하면 애들이 다 견제를 해버리니까. 아, 이건 또 미쳐버리겠네. 이거 이 카드 이거 빼도 될 것 같은데. 메아리친 정령. 얘 드로우를 보네. 아, 이건 진짜 애매하다. 아직은 좀 맞아줄만 하거든요. 자, 정령을 내고 똥똥. 아, 하나 더 낼게. 아, 이렇게 연계가 되면은 뭐 나쁘진 않은데 저는 어찌됐든 정령이 좀 필요하니까.
내 거미줄에 온 걸 환영한다.
팔도레이. 아, 햄파구나. 아하, 햄파였구나. 니 이거 나가도 똑같이 또 그거 할 것 같긴 한데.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
하고 혼절을 쓴다는 가정하에 이것까지 낼게요. 이게 지금 아, 햄파, 이게 햄파가 되나? 아, 이제 햄파 안 되지 않나? 지금 이게 정규라서 멀록이 신입빛 점쟁이가 빠졌거든요? 점쟁이가 빠졌는데 이게 햄파가 되나? 안 될텐데. 죽어도 깨어나도 안 될텐데.
뭐지? 제발.
형제들이여, 집결하라.
이번에 낼 거는 요거죠. 천종. 그리고 이거를 문제 없구만. 빠바바. 뭔 덱이지? 저 지금 이게 뭔 덱인지도 감도 안 잡혀요 지금. 확장팩이 새로 나왔기 때문에 이게 정령 도적이야? 이거 뭐야? 왜 정령이 있어? 네가 왜 정령을 네가 왜 써 도대체?
이 친구 혼내기.
미라클인가? 미라클 기반인가?
이 친구 혼내기.
어씨고? 일단 이거 내고
바위는 물러서지 않는.
이거 정리되면은 그 다음에 화산 쓸게요. 빵! 선생님? 뭐 어떻게 하시려고 그럽니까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 이거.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가젯잔? 미라클, 이 가젯잔을 쓴다는 것 자체는 일단 미라클이 그래. 그럴 것 같더라. 그게 낫겠네요. 자, 일단 화산을 먼저 씁니다. 먼저 쓰고 영능 템 먹고. 아씨! 와, 쓰레기야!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혼절 엿다 써? 니 한번 보자.
다시 토템 먹고. 6호에 4호라는 게 좀 애매하긴 하네요 진짜. 먹보 빼도 될 것 같아. 기습 절개? 깜빡이요. <laughs> 뭐지?
손들어! 움직이면 물어버린다.
대피아자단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오, 좋아요. 지금 화산이라고 아세요? 화산이라고? 화산 좋아요. 화산? 그 화산 한 대 맞으시고요. 아, 제가 지금 <laughs> 들어가 좀 부족하거든요. 아, 좋네요. <laughs> 뭐 어떻게 하실 겁니까? 선생님? 선생님 말씀해 주시죠. 아, 약간 악몽의 융합체 이거. 근데 이것도 먹보가 먹는다는 소리 아니에요. <laughs> 오, 폭력배.
손들어! 움직이면 물어버린다.
오, 폭력적인데. 오, 오, 폭력적인데.
뭔가 잘못된.
오, 오, 야정. 오, 폭력적인데. 아, 이거 혼자, 근데 혼절 있을 것 같은데 이 새끼 이거 느낌이 딱 혼절 있을 빌인데 이거. 그러면 혼절이나 소멸 둘 중에 하나.
이건 어떨까?
그렇게 합시다. 야정을 내고, 그리고 악몽의 융합체까지? 그리고 턴종.
시간이 없네.
소멸 쓰면은 터지는 게 악몽의 융합체가 터지네요. 예. 그쵸? 맨 마지막에 낸 게 터지니까. 소멸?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뭐 뭔 덱이야 도대체 이거. 간간한 덱. 오, 깜빡이야.
내 거미줄에 온 걸
팔도대수 진짜. 하, 이해 안 가는 덱 이거.
하나된 원소의 힘으로.
꺼져 새끼야.
그 다음에 그럼블. 오, 거미하면 몇 마리? <laughs> 명치를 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긴 한데, 이거 정리하네. 오, <laughs> 뭔데 이게.
내 거미줄에 온 걸 환영한다.
일단 지금 필드 정리기는 없어가지고 좀 곤란하긴 해요 지금 저도.
이 힘은 내 것이다.
명치. 자, 내서 1코로 만들어 놓고,
도망쳐라 꼬마 육신들이여. 나는 다시 깨어난다.
이게 영웅한테 피해주는 게 아마 6댐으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6댐이면 달려야 되긴 하는구나 내가 지금.
이건 어떨까? 시간이 없네.
일단 지금 무조건 달려야 되기는 해요. 무조건. 상대편도 지금 달리죠? 끝났죠? 그럼블을 남겨놓고 저렇게 하는 거야? 아, 리로이가 있었구나.
정말 놀라.
이 덱이 근데 쓰일 법한 덱인가?